중국 어선의 해경 경비정 침몰 사건과 관련해서 이성적 처리를 요청하는 중국 정부의 뻔뻔한 대응에 대해서 깊은 우려를 표합니다. 박근혜 정부의 글로벌 호구 외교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중국 어선의 해경 경비정 침몰 사건에 대한 이성적 처리를 요청했습니다. 불법 조업도 모자라 우리 해경의 목숨을 위협하던 행위에 사과는커녕 적반하장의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한 중국 정부의 요청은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국민의당은 우리 해경을 공격한 중국 어선의 승무원들에게 법에 따른 엄중한 사법 처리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입장을 다시 강조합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우리 국민들에게는 공권력 운운하며 엄정한 대응을 외치면서도 진짜 주권을 침해당한 사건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는 박근혜 정부의 글로벌 호구 외교에 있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서 정부는 고작 유감 표명이나 했을 뿐입니다. 위안부 할머니들에 대한 사죄 편지 요구에 우리는 털끝만큼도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아베 총리의 망언에 대해서는 정부가 유감 표명조차도 하지 않았습니다. 정부가 엄정 대응할 대상은 국민이 아니라 우리 주권을 침해하는 중국과 일본의 뻔뻔한 태도입니다. 정부는 이번에도 말로만 단호한 조치를 운운하지 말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당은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모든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